안녕하세요, 스파이더 틴팅입니다. 오늘은 BMW X4 차량이 신차 패키지 작업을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 썬팅 작업이랑 유리막 코팅 작업, PPF 작업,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작업 진행해드린 차량이며 작업한 부분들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썬팅은 하버캠프 세라믹 본드 제품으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전면과 썬루프는 20%, 측면과 후면은 5% 농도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내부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 20% 농도의 내부 시인성이고요. 측면과 후면은 5% 농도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썬루프 20% 농도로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비는 부위 없이 꽉 채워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블랙박스 아이나비 QXD 8000 제품 설치해드렸습니다. 테사 흡음 테이프 감아서 잡소리 안나게 마감해드렸고요. 위쪽에 보시면은 커넥티드 프로까지 같이 장착해드렸습니다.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는 에코파워팩 S12 제품으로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트렁크 하단 부분에 보시면은 안쪽에 매립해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PPF는 5종 PPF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트렁크 lid 부분이랑 주유구 캡 부분, 도어 엣지 부분, 도어 컵 부분, 헤드라이트 부분 PPF 작업 같이 진행해드렸습니다. 도장면에 유리막 코팅 작업 같이 진행해드렸고요. 시공해드린 코팅제는 티타늄 코팅제 V2 프로 제품으로 작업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BMW X4 차량 신차 패키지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자세한 신차 패키지 작업 과정은 저희 블로그에 자세하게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작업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으며, 신차 패키지 관련 상담 문의는 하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